안녕하세요. TonyROK
도리입니다.
도리입니다. 네, 오늘은 구월 삼일 일요일이었고요.
벌써 일요일이 다 갔어.
벌써 일요일이 다 갔고 내일은 무슨 요일이죠?
월요일.
우리가 모두 좋아합니까? 월요일을? 어... 네, 아무튼 오늘은요.
예.
와우! 도리와 모니카와 점심때 우리가 신세계 백화점에 가서 점심도 먹고 백화점 구경도 하고 재밌게 놀다가 또 이제 지금 부동산 그쪽 어, 예비 저희가 검토하고 있는 지역에 가서 한 바퀴 돌고 뭐 하다가 집에 왔더니 다섯 시가 넘었습니다. 네, 오늘 도리는 기가세븐 또봇 득템해서 칠 단 기가세븐 친구들 어, 합체도 하고 자동차로 만들고 주차장도 만들어주고요. 저는 예전 친구들 로봇 가지고서 둘이 싸우다가 보니까 벌써 시간이 열한 시가 됐습니다. 내일부터 도리도 학원 학교 열심히 다니시고요. 축구 내일 시작하시는군요. 내일 축구할 때는 항상 축구와 양말을 잘 신어, 예, 안녕히 계세요. 토니 락이었습니다. 아, 야, 야, 야.